안녕하세요. 고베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220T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17년식으로 5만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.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썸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패들 시프트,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주행 거리는 5704km입니다. 센터페시아 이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